안녕하십니까. 한국형 협상 스킬 비즈니스 협객이 되어라 이재현입니다. 자, 여러분 회사에서 식스시그마라던가 여러 가지 원가 절감 운동 해보신 적 있으시죠? 예, 쉽지 않습니다. 이것저것 원가 절감 하려고 그러면은 지금까지 하던 것들을 다 바꿔야 되고 방법도 바꿔야 되고 그건 쉽지 않죠. 그런데 이렇게 회사에 있는 정말 많은 인원들이 원가 절감 운동하는 것보다는 한 번 잘한 협상이 훨씬 더 회사에 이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협상을 잘하는 직원을 보유하고 있다. 이것은 조직 성과에 있어서 굉장히 큰 핵심 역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 개인에게 협상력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수단이 됩니다. 그래서 협상을 잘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연봉을 많이 받을 확률도 높아지게 되고요. 조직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확률도 상당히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러한 의미로 제가 만든 말이 바로 협객입니다. 제가 만든 협객은 탁월한 협상력으로 갈등을 해결하고 설득에 능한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협상 잘하십니까? 제 책 페이지 백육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이 K 대리의 연봉 협상에 대한 두 가지 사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사례 일 번은 지금까지 성과에 대해서 보상을 요구하는 상황일 것이고요. 사례 이 번은 성과와 함께 타사로의 이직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사례 이 번과 일 번, 어떤 것이 협상에 있어서 좀 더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요? 네, 당연히 타사로의 이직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면 그 힘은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양다리라고 합니다. 내가 당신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협상 내용과 함께 다른 쪽으로도 갈 수 있다는 내용을 내포하고 있다면 당연히 협상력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어, 책 백오십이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부동산을 구매하는 두 가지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. 일 번 사례는 우리 구매자가 판매자와 같이 협상을 하다가 어, 협상이 잘 안 되게 되죠. 그래서 조금 아쉬워지는 상황이 생겨서 저한테 와서 어떤 팁을 듣고 어, 두 번째 사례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.
두 번째는 이 부동산을 판매하시려는 어르신과 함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숨어있는 니즈가 나오게 되죠. 그 부동산이 바로 그 어르신의 선산이었던 겁니다. 이런 이유에서 어르신께서는 판매를 좀 꺼려 하시게 되었던 거죠. 협상은 주고받는 것이죠. 그런데 주고받는 것에 대한 개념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. 무조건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. 이런 입장 차이 때문에 협상의 목표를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협상의 목표를 우리가 찾을 수 있을까요? 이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좀 간단합니다. 물어보는 겁니다. 어떠한 부분이 이렇습니까? 어떠한 부분이 이렇습니까? 라고 질문을 하면은 찾을 확률이 높아집니다. 우리나라 협상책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뭐 외서부터 국내 서적부터 협상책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한번 서점에 가보시면 정말 많다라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제가 느꼈던 지금까지 협상책들은 뭐였냐면 사례 중심 자체가 천구백오십 몇 년도 또는 유럽의 어떤 어떤 일들, 전쟁 시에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저는 이번 제 책에서 어떤 것을 가장 중점적으로 두었냐면요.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실제 협상들의 사례, 그리고 제가 컨설팅하면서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기다가 넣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거나 이 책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아, 이게 진짜 우리 이야기구나 라고 공감하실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협상을 배워본 적 있습니까? 라고 제가 강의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 거수를 들어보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. 결국 실제로 우리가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는 것이죠. 제가 제 책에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, 협상은 전략이며 전략을 짜서 상대방과 만난 다음 그 사람과 협상의 파이를 키워야 한다라고 어, 썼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전반적으로 읽어보시고요. 협상의 전략서를 쓰는 맨 마지막 부분을 계속 연습을 하시게 되면 협상력을 좀 더 증대시킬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